뇌전증 환우를 위해 우리가 할 수 있는 가장 큰 도움은 무엇인가요? 주변에 뇌전증을 앓고 있는 친구나 동료가 있다면 어떤 태도로 대하는 것이 그들에게 진정한 도움이 될까요? 가장 큰 도움은 뇌전증을 특별하거나 이상한 병으로 보지 않고 그저 관리 중인 질환 중 하나로 자연스럽게 받아들여주는 것입니다. 많은 환우가 발작 자체보다 힘들어하는 것은 사람들의 차가운 시선과 편견 섞인 수군거림입니다. 만약 누군가 발작을 일으키는 모습을 보더라도 당황하며 비명을 지르거나 구경거리로 삼지 말아주세요. 대신 앞서 배운 간단한 응급처치, 주변 위험물 치우기, 고개 옆으로 돌려주기를 실천하며 담담하게 곁을 지켜주는 것만으로도 충분합니다. 또한 환우가 자신의 병을 고백했을 때 그거 유전하냐? 지능에 문제 생기는 거 아냐? 같은 무례한 질문을 던지지 않도록 올바른 정보를 알고 있는 것이 중요합니다. 뇌전증 환우는 우리 곁에서 함께 공부하고 일하고 꿈꾸는 평범한 이웃입니다. 그들이 자신의 질환을 숨기지 않아도 되는 사회, 혹시 발작이 일어나더라도 누군가 나를 안전하게 지켜줄 것이라는 믿음이 있는 사회를 만드는 것이 우리가 줄 수 있는 가장 따뜻한 선물입니다. 당신의 작은 배려와 올바른 지식이 뇌전증 환우들의 세상을 바꿀 수 있습니다.